자매가 아, 혈액암을 어, 이십 대 초반부터 혈액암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. 근데 결혼하기 전에 여러분 그런 거 서로 이제 다 공개를 해야 돼요, 안 해야 돼요? 해야 돼요. 혈액암이라는 걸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, 야, 요즘 사랑이 참 대단합니다, 진짜. 사랑이 참 대단합니다. 그 얘기를 듣고도 이제 결혼을 하겠다는 거예요, 이 친구가. 그 이 두 친구는 제가 어떻게 좀 이어졌냐면, 여러분 교회 막 용역들이 쳐들어왔던 날이 있었는데, 이 친구가 제가 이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카메라를 들고 저를 열심히 따라다니던 친구였습니다. 내려가다가 상황이 다 종료가 됐어요. 참 다행히도 저녁 늦은 시간대에 내려가는데 웬 다른 교회에서 온 자매가 사랑제일교회가 이제 용역들이 쳐들어온다고 하니까 거기 이제 와서 교회를 지키겠다고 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야, 참 저런 애가 다 있나, 젊은 나이에 본인 교회도 아니고 다른 교회의 성도인데 사랑제일교회를 지키겠다고 멀리서 이제 온 걸 보고 야, 참 괜찮다 하면서 제가 그 친구한테 얘기를 했습니다. 야, 야, 너 아직 만나는 사람이 없으니까 저런 자매 한번 만나봐라. 교회를 사랑하고, 에? <laughs> 교회를 사랑하고 이제 믿음 좋은 저런 자매를 만나야지 괜히 엄한 데 눈 돌리지 말고 이제 이야기를 딱 했습니다. 다음 날 이 친구가 왔어요. 하는 얘기가 목사님 사귀기로 했습니다. 이러는 거예요. 어떻게 그런 건 순종을 굉장히 잘합니다. 그런 건 <laughs> 그런 것도 순종을 참 잘해요. 그리고 나서 교제를 하다가 알게 된 거예요. 이제 어, 혈액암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고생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이제 기도하면서 결혼을 했습니다. 결혼을 하고 났는데 참 감사하게도 귀한 아이, 가정에 아이가 생긴 거예요, 이제. 근데 문제는 암 환자들은 절대 면역력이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. 근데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니까 점점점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예요. 또 아이가 태어났어요. 참 감사하게도 건강한 아이가 태어났어요. 그리고 났는데 그동안 이 아내가 남편이 걱정할까봐 암이 계속 퍼져가고 있는 걸 숨겼던 거예요. 참 그 어린 나이인데 속이 참 깊어요. 남편이 걱정할까봐 다 숨기고 있다가 아이가 태어, 건강하게 태어난 이후에 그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. 그리고 병원 가서 검사를 했더니 혈액암이 이미 온몸에 막 전이가 돼가지고 자기, 자기 판정을 받고 이제 뒤늦게 그 사실을 알고 이제 전화가 온 겁니다. 그 남자 청년이 목사님 저 어떡하죠 하면서 막 이제 막 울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목사님, 어, 아내가 어, 검진을 받았는데 암이 사, 혈액암이 사기로 다 퍼져가지고 좀 위험한 상황이라고 합니다. 수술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이제 이런 얘기를 듣고 이제 제 청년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야, 어, 의사들은 불가능하다라고 말해도 하나님은 가능하다고 하시는 분이다. 이미 세상의 소망은 우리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한번 믿음으로 반응을 한번 해보자. 그 당시에 오살리에서 목사님 집회가 있으셨습니다. 그래서 한번 진짜 우리 혈루증 앓던 여인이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다가 예수님 옷에 손 한 번만 대면 날 것 같다는 믿음으로 나왔을 때 그 병을 깨끗하게 치료됐던 것처럼 이번 집회에 너 예물 들고 목사님 찾아와서 예배 드리고 한번 기도 한번 받아보자. 아내랑 같이 올라와라 이야기했더니 본인들도 이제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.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오살리에 두 내외가 이제 올라왔습니다. 목사님께서 설교를 다 마치시고 통성기도를 시작을 할 때 제가 이제 주여 삼창할 때 이 친구들을 딱 데리고 목사님께서 설교 마치고 나온 통로로 갔어요. 그리고 나서 자초지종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고 갓난 아이가 있는데 지금 이 자매가 혈액암 사 기라서 생사의 기로에 있습니다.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. 목사님도 정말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기도를 해주시고 그리고 돌아갔습니다. 이제 돌아갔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리기를 한 구십 퍼센트 이제 치료가 됐고 유월 달쯤 되면 완치가 될지 아니면 이게 또 커져가지고 또 치료를 해야 될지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제 전화가 왔어요. 어제 이제 이 친구가 아주 환한 목소리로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완치됐어요 하고 막 전화가 와가지고 <laughs> 하나님께 영광 박수 돌리겠습니다. 그러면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일하고 계십니다. 간절하게 주님을 부르고 찾는 이들에게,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그분은 반드시 반응하시는 분입니다. 그 갔더니 진짜 깨끗하게 치료가 돼가지고 암덩어리가 하나도 안 나왔다는 거예요. 막 웃으면서 전화가 와가지고 야, 마음고생 심했다. 아닙니다 목사님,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. 막 해가지고 광화문 내일 이제 내일 모레 우리 주일 예배 때 또 이제 감사 예물 드리고 드리려고 또 이제 참석해서 목사님께 찾아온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 살아계신 거 진짜 믿으십니까? 이런 굉장히 블랙 코미디 같은 뭐 이런 예배가 막 드려지는 거예요, 집에서 이제. 근데 그렇게 한 한 주, 두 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어색한 분위기가 사라졌어요. 그리고 이제 사도신경을 하고 찬송을 부릅니다. 내 구주 예수를 하면 아, 일 절이 끝나기도 전에 저도 울고 와이프도 눈물을 뚝뚝 흘리는 거예요.
그다음부터는 제가 말씀을 전하지 않았습니다. 그냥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하루에 석 장씩 읽자. 한 절 읽고 한 절 읽고 서로 한 절씩 한 절씩 한 절씩 한 절씩 석 장 읽고 제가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아내 끌어안고 기도해주고 그렇게 가정 예배를 마쳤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어느 공간에 있든 진짜 예배자로 살아야 됩니다. 우리 안에 성령